규빈아, 여기 빨래통 갖다 놔야지. 여기 갖다 놔. 여기 갖다 놔. 옳지. 여기 하나 더 있네. 이것도 갖다 놔. 이것도 여기 넣어야지. 옳지. 잘했어요. 잘했어. <laughs> 규빈아, 뒷짐 지고 어디가? 어린이집 갈 거야? 어? <laughs> 안녕. <laughs> 규빈아. <laughs> 오, 인기 많네, 규빈이. <laughs> 천천히 천천히. <laughs> 나오니까 좋아, 규빈아. 날씨 좋네 오늘. <laughs> 그러네. 아빠도 모자 썼지? 규빈이도 모자 썼네. 응? 물. 규빈이 모자 벗었네? 어? 모자 써야지. 어, 모자 쓰자. 아빠도 모자 썼지? <laughs> 짠. 짠. <laughs> 물 목말랐어? 휴. 사랑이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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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이 앉아. 엎드려. 빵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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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빵야. <laughs> 이규빈 따라하는 거야?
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노래로. 박수! 아, 규빈이 박수! 이 바람에 걸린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내게 들려주.
예쁘다.
<laughs>
뭐예요? 어? 어? 이거 불 꺼졌다고? 불? 불 켤까? 네 해봐.
규빈이 여기 불 켤까? <laughs>
아.
엄마 머리띠하고 이쁜 짓 해봐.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이쁜 짓 안 해?
요 머리띠 딱 씌워주고 예쁜 짓.
어.
내가 해줄까?
어.
규빈아, 이거 엄마가 다시 예쁘게 해줄게. 짜짜짜짜짜.
보자.
엄마 해줄게. 짠.
아, 이쁘다.
예쁜 짓 해보세요.
이쁜 짓. 이쁜 짓. 아, 이쁘네.
으쓱 으쓱.
<laughs>
규빈아, 머리 붙이면 어떡해? 얼굴에. 엥? 어?
Oh my God.
그건 규빈이가 붙였어?
규빈이 어디 있어, 치즈?
그거 못 먹을 것 같아.
머리 떡지겠다.
머리 감아야겠다.
어. 어.
엎드리세요. 엎드려. 엎드려. 빵야. <laughs> 규빈이도 빵야.
규빈아.
또 해?
빵야. 빵야. 규빈이도 벌써 누웠네.
완전 누웠어.
빵야. 치즈 먹을까 치즈? 사랑이 불러와. 사랑이. 사랑이. 사랑이랑 치즈 먹어야지. 응. 오라고. 응. <laughs> 어. 규빈이랑 일로 와.
밥 이거 빨리 먹고 우리 놀러 갈 거야. 응. 이거는 하기 싫다며. 이거 괜찮아?
어이 잘한다.
어. 이리 엄마 손잡아봐.
우와.